송파구가 지난 24일 오금동 송파더플래티넘아파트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 개원식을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23일 성내천 물소리 광장 인근에서 함께해요 생태계 교란 식물 퇴치 캠페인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예총 송파구지회 제3회 송파예총 페스티벌이 지난 22일 송파구민회관 예송미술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송파구 정신건강복지센터 민간위탁 기념행사가 지난 24일 송파구 보건지소에서 개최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지난 24일 오금동 송파더플래티넘아파트 단지 내에 국공립 어린이집 개원식을 개최했습니다. 국공립 송파더플래티넘 어린이집은 오금동 송파더플래티넘아파트 단지 내에 설치된 총 30명 정원 규모의 어린이집인데요. 송파구는 앞서 조합과 협의하여 2024년 초에 10년 무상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 시설 리모델링 공사 및 기자재를 지원했습니다. 이로써 단지 내 안정된 공공보육 환경을 조성하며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 비용 절감 효과도 거두게 됐는데요. 구는 부모님이 원하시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단지 내에 설치하게 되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믿고 맡길 수 있는 양질의 공보육 환경을 조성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23일 10시 30분부터 성내천 물소리 광장 인근에서 함께해요 생태계 교란 식물 퇴치 캠페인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송파구는 탄천, 성내천, 장지천, 가미천과 함께 녹지가 잘 갖춰진 도시인 만큼 토종식물과 가로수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서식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 2021년부터 지속적인 퇴치 캠페인 활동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진행하는 발대식은 생태계 교란 식물에 대한 관리 교육과 주의사항 안내를 진행한 후 전체 참여자가 함께하는 생태계 교란 식물 퇴치 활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예총 송파구지회 제3회 송파예총 페스티벌이 지난 22일 송파구민회관 예송미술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송파국악협회, 송파미술가협회, 송파사진가협회, 송파문인협회 4개 예술단체가 모여 공연과 전시회를 통해 우리의 예술적 감성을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자리였는데요. 구는 이번 송파 예총 페스티벌이 지역 예술과 문화의 발전에 큰 동기부여가 되길 기대하며 참가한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송파구 정신건강복지센터 민간위탁 기념행사가 지난 24일 송파구 보건지소에서 개최됐습니다. 송파구 정신건강복지센터는 2005년 5월 개소한 이래로 많은 정신장애인과 가족, 스트레스로 힘들어하는 구민을 지켜주는 버팀목이 되어왔습니다. 이번 행사는 올해 1월부터 송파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서울 아산병원의 수탁으로 구민들에게 전문 서비스를 하게 된 것에 대해 축하하고 격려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는데요. 기념식과 함께 정신건강교육, 야외 마당 부대 행사까지 함께 진행하여 행사의 품격을 올렸습니다. 구는 우리나라 최고의 정신건강 전문병원이 지닌 풍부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구민에게 더 효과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구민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송파구가 오는 5월 4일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 일대에서 어린이날 맞이 송파 어린이 페스타를 개최합니다. 송파 어린이 페스타는 온 가족이 올림픽공원에서 하루 종일 머무르며 즐기고 먹고 체험할 수 있는 송파구 최초의 대규모 어린이날 행사인데요. 하하호호 댄스 챌린지부터 구립청소년 교향악단과 소년소녀 합창단의 공연, 매직 버블쇼 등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집니다. 오후 3시 30분부터 메인 무대에서는 전 세계 3천만 부 이상 판매된 베스트셀러 무지개 물고기의 원작 싱어롱 콘서트 뮤지컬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번 어린이날은 모두 송파 올림픽공원에서 만나요. 이상으로 2024년 5월 첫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